페리시치는 지나치게 크로스에 집착하는 성향이 있다. 심각한 문제는 크로스 성공률이 심각하게 저조하다는 것이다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용서할 수 없는 실수예요.
우리 손흥민 선수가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. 토트넘은 한국 시간 이일 오전 네 시 오십오 분 영국 셰필드에 위치한 브라몰 레인에서 열린 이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오 라운드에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. 토트넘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가동했고 손흥민, 히샬리송, 모우라가 공격 진영에 페리시치, 사르, 호이비에르, 페드로 포로가 중원에 위치했습니다. 쓰리백은 데이비스, 다이어, 산체스가 나섰고 골문은 포스터 골키퍼가 지켰습니다. 오늘 상대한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꺼내 들었는데요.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이날도 좌측과 중앙을 오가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내진 못했습니다. 전반 십오 분 손흥민 존에서 왼발 감아차기를 때렸지만 골키퍼가 잡아냈고 손흥민은 기회가 되면 계속해서 슈팅을 날렸지만 계속 수비벽에 막히면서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내지 못했고 결국 전반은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토트넘은 후반 계속해서 골문을 두드렸지만 위협적인 장면은 만들지 못했고 오히려 선제골을 내줬습니다. 후반 삼십사 분 은디아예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환상적인 드리블 돌파 이후 수비 네 명을 앞에 두고 슈팅을 해 선제골을 넣었고 다급해진 토트넘은 케인, 쿨루셉스키 등을 투입해 공격을 강화했지만 동점골을 터뜨리지 못하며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. 이날 풀타임을 소화한 손흥민은 슈팅 오 회 유효 슈팅 일 회를 기록했지만 매체들의 높은 평가는 받지 못했습니다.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많이 뛰었지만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없었다며 평점 사 점을 부과했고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도 리듬과 터치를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투박한 퍼포먼스였고 위협의 순간이 전혀 없었다며 평점 사 점을 받았습니다. 오늘 동반 출전한 페리시치 선수와는 여전히 맞지 않은 호흡을 보여주어 토트넘 팬들을 화나게 했는데요. 왜 자꾸 이렇게 안 맞는 선수끼리 안 맞는 역할을 부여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사실은 사십칠 분 거의 득점에 가까운 순간이 있었습니다. 공격을 전개하면서 페리시치가 안쪽으로 크로스를 올렸는데 수비수가 딱 달라붙는 상황이 아니라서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나 페리시치의 크로스는 골문 앞까지 침투하는 손흥민을 지나서 그냥 지나갔습니다. 손흥민과 스위칭을 하면서 측면에서 들어오던 케인을 노렸던 것 같은데요. 이 장면을 보고 스카이스포츠 해설위원 제이미 캐러거는 이렇게 말합니다. 페리시치는 지나치게 크로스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
저 상황에서는 발밑으로 패스를 하면 침투하던 손흥민이 충분히 골을 넣을 수 있는 장면이에요. 물론 케인을 보고 정확하게 크로스를 올렸으면 다행인데 정확도도 심각하게 떨어진다는 게 문제인 거죠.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밑으로 패스하는 게 맞습니다. 침투하던 공격수를 쫓아오던 수비 맞고 들어갔을 가능성도 아주 크니깐요. 저도 이 장면을 보고 정말 이해하기 힘들었는데요. 그러고 나서 약 이 분 후 실점을 하고 패배했습니다. 경기 막판 손흥민 선수 멋진 드리블 돌파 장면도 있었지만 패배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. 오늘은 패배하기도 했지만 경기력도 안 좋아서 다음 경기가 걱정이 되지만 우리 손흥민 선수 다음 경기에서 멋진 모습 기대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